한눈 팔면 언제나 한 걸음 더
앞서가니까
정직하게 흐르는 건 여기.
다른 사람의 편집본과 내 원본이 같이 노래한다라는 컨셉을 처음에 신혁이 입을 통해서 들었을 때 진짜 깜짝 놀랐어요. 굉장한 게 나오겠구나. 편집이 되기 전에도 노래가 돼야 하고 편집이 된 후에도 노래가 돼야 되는 거예요, 기획상에. 근데 이게 될까?
이번 작곡의 포인트 첫 번째, 가사를 쓰면서 마지막을 위한 준비를 함께 했어요. 노래의 초중반까지 계속 게스트들이 부르는 우리는 언제나 변해가지 빠르게 이런 이야기들을 일단은 문장을 쓴 다음에 그걸 또 단어별로 자르고 그 단어들의 뒤에 또 살을 붙이는 방식으로 마지막 인물들의 본심을 표현하는데 조금 더 신경을 썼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 단어들이 가진 실제 이야기를 전달하면서 영상의 주제를 조금 더 잘 보여주지 않았나. 두 번째 포인트는 세진이는 어떻게 보면 이 영상의 순수한 관찰자잖아요. 그래서 목소리도 최대한 날 것 그대로의 것을 들려주고 싶었어요. 보시면 목소리가 정말 수수하게 나와요.
그러고 보면 너네도 편집된 것 같아.
음, 대신 다른 인물들의 경우에는 훨씬 더 왜곡이 심하고 그래서 몽환적으로 들리는 효과를 조금 더 많이 넣었어요. 약간 이런 식인데,
우리는 언제나 빠르게.
변해가지
액션.
추추 형의 불꽃 씨지 영상과 함께 내가 사라져볼게. 내가 사라져볼게. 하나 둘 셋 얍. 얍. 하나 둘 셋 얍. 네, 그 영상을 찍었습니다. 되게 가벼울 거라고 생각하고 찍었던 영상이 막상 세진이 형의 편집이네 하는 시큰둥한 대사와 함께 맞물리니까 시작부터 되게 무거운 분위기와 함께 분위기를 딱 잡고 시작하게 되더라고요.
에이, 편집이네. 에이, 편집이네. 사람이 자존감이 많이 내려가면은 남의 어떤 성취한 것들, 어떤 성과에 대해서 아 저거 뭐, 아 집이 잘 사네, 뭐 그냥 이거 덕이네, 아 이건 이러니까 이렇게 했겠지 쟤는 하고 약간 깔아내리는 경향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런 거를 표현하고 싶은 장면이라고 생각해서 에이 편집이네.
약간 언밸런스하게 세진이 형을 가운데에 맞추자.
햇빛이 들어서는 카페처럼 조명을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신혁이가 이쁠 필요가 없다.
전체적으로 조금 우중충하고 우울한 색감이 영상에 감돌길 원했어요. 무채색, 좀 무뚝뚝한 색감을 주고자.
화면 구석구석까지 이쁘게 꾸며주는 조명이 아니라 머리 위에서 인물에게만 떨어지는 조명이라든지 이야기를 하는 화자에게 집중이 될 수 있게 하는 그런 조명으로 촬영이 진행이 됐고,
롱 테이크 세진이 편집된 주변인들과 맞물려서 나오는 장면이 있었죠. 후웨이 노래 때처럼 가운데를 딱 잘라서 그 선만 침범하지 않으면 되는 상황이 아니라 one take로 움직이고 있는 세진의 뒷배경에 편집된 사람들이 겹쳐서 보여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원본 피사체와 편집된 배경이 겹쳐서 보이게 하기 위해서 크로마키를 사용해서 촬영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크로마키도 완벽하게 따이는 조명이어야 하고 인물과 배경에 있는 다른 인물들까지 살릴 수 있는 두 가지의 장면을 다 살릴 수 있는 조명을 통일하느라 조금 고생을 했었던 것 같아요.
촬영 당시에는 합성을 해야 했기 때문에 허공을 보면서 이 이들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연기를 펼치는 세진의 모습도 굉장히 감탄스러웠어요.
그러고 보면 너네도 편집된 것 같아.
지금 타이밍 기억해. 편집된 것 같아 하고 나서 배속이 올라갈 거야, 사람들이. 샥. 초반에는 이제 멍하니 보고 있어. 깜빡하면 어느새 변해 있잖아. 거기서 조금 더 극단적으로 점프 컷이 될 거야. 그때는 조금 더 놀라는 거.
그러고 보면 너네도 편집된 것 같아. 눈 깜빡하면 어느새 변해 있잖아.
편집도 과해지기 시작했어. 이젠 대놓고 물어보는 거야. 아까는 그냥 관찰을 하면서 야 너네는 진짜 부럽다 이랬는데 이절에 와서는 지금은 혹시 너네는 되감기 할 수 있니라고 거의 물어보듯이 이렇게 샥.
크게 놀란다기보다 그냥 약간 좀 역시 가능하네 뭐 이런 혹시 너네 실수도 되감기 할 수 있니?
네. 오케이. 앉아서 밑에 싹 막 적어, 막 열심히 적어. 공부가 된다, 공부가 된다. 나는 잘생겼다. 나는 잘났다. 나는 완벽하다. 나는 아주 완벽하지. <laughs> 나의 이두박근을 봐. 상완근을 봐. 매일 가짜 사나이 빌리 지원해야지. 매력이도 그랬고 땡진이도 그랬고 승국이 형도 그랬고 평소에 살면서 어? 이 사람은 정말 빠르게 사네 하고 느꼈던 실제 사람들을 섭외를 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어떻게 하루를 정말 이틀처럼 쓰지?
모두 똑같은 시간을 사는 것 같은데 어제는 언제고 다행히 선물도 언제 받고 참 웃으면 나오는데 참 진짜 아 어처구니가 없다 나만. 너네들은 참 그렇게 잘 사는구나 하는.
액션.
놀러왔다. 친구 만났다. 상 받았다. 그거 우리 상이잖아. <laughs>
감사합니다. 서울 웹페스트 상 받았습니다, 여러분. 티키티키 오 멤버 원래 굴러 들어온 돌이 박힌 돌 빼내는 거 아시죠? 말하지 마시고. 네.
얼마나 말하고 싶을까 지금.
촬영 중에 아주 생각지도 못했던 깜짝 선물을 받았습니다. 티키틱의 시작부터 저희와 함께 해주셨던 박지은 과장님께서 이번 영상을 끝으로 저희 곁을 떠나시게 됐어요. 과장님께서 마지막 선물로 저희에게 생각지도 못했던 도시락 선물을 주셔서 촬영장에 있는 모두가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맛있게 먹었습니다. 박지은 과장님께서 오늘 퇴사 기념으로 저희에게 아주 잊지 못할 선물을 해주셨습니다. 음, 맛있어.
사업해도 되겠다.
촬영장에서 저희가 잘 챙겨 먹지 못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마지막으로라도 그렇게 챙겨주고 싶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마지막까지 정말 받기만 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언제나 항상 대체 불가능한 박지은 과장님.
박지은 과장님 정말 지금까지 너무 감사했고요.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덕분에 정말 맛있게 먹고 힘도 왕창 내서 촬영을 더 즐겁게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변해가지.
한눈 팔면 언제나
얘기를 하고 있으면 엄청나게 밝고 신나게 약간 그런 느낌이야. 사랑, 봉사, 헌신. 그만해 이거. 니네가 그렇게 잘났냐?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클로즈업을 해도 아무 말도 안 들어가거든. 그냥 이렇게 쳐다보고서 살짝 웃는 거야. 어, 아, 오, 오 진짜 아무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되게 그럴싸하다. 됐어요. 좋아. 오케이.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네.
어, 매력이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는 굉장히 게임을 잘하는 캐릭터로 나왔잖아요. 본인이 원래 가진 역량과 다르게.
이겼다! 아주 좋아요.
본래 가진 캐릭터와는 완전히 상반된 모습의 색다른 캐릭터 연기를 보여주지 않았나. <laughs>
반갑습니다. 티키틱 아무 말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가 첫 번째 페이지가 될 거고요. 두 번째 페이지 살짝 보는 척하는 거고요. 이제 세 번째 페이지 넘어가세요. 저는 근데 사실 같은 보지 않아도 네 번째, 다섯 번째 페이지 다 외우고 있거든요. 저는 내용을 다 숙지했기 때문이죠. 아직 첫 번째 페이지 하고 계시지만 굉장히 많이 잘할 수 있거든요. 이제부터 계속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앞으로 경기 어떻게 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즉흥적으로 그렇게 빨리 그렇게 정확한 발음으로 아무 말이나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깜짝 놀랐습니다. 괜히 천재가 아니구나. 역시.
우리는 언제나 변해가지 빠르게.
촬영을 할 때 옆에 사람이 없는 채로 제가 먼저 촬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한 분씩 차례대로 촬영을 진행을 했어요.
얄밉게.
정말 남한테 보여주고 싶은 자신의 모습만 보여주듯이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밝고 신나게 연기를 해주셔서 반응을 해야겠다 싶어서 한 테이크를 더 갔어요. 원래 버전에선 그냥 부럽다는 식으로 촬영을 했었는데 그 다음 테이크를 할 때는 옆에서는 계속해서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나는 그걸 외면하고 싶은데 옆에서 계속 보이는 거죠. 보기 싫어도. 그래서 더 힘 빠지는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부러워하다가 서글프고 억울하고 그 마지막에 이제 질린 듯한 표정까지 자리에 더 있지 못하고 나간 뒤에
우리는 숨기곤 해 언제나 내 다짐.
본심을 이야기하는 장면에서 자막을 쓸 게 아니라 본인들의 실제 글씨체를 쓰면 조금 더 솔직한 마음을 전달할 수 있겠다.
오늘 약간 서투른 글씨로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언제나 내 다짐은?
난 그냥 막 일부러 잘 쓰려고 안 하고 내가 쓰듯이 그냥 잘 또박또박 쓸게요.
본인들의 날것 그대로의 글씨가 들어가다 보니까 감정 전달이 훨씬 더 잘 되더라고요.
자, 우리 실수를 한번 해볼게요.
어, 그쵸, 쳐, 쳐, 쳐.
어깨빵 둘이 하실래요, 이렇게?
근데 지금 한 바퀴 굴러야 돼.
아, 보고 놀라서 떨어뜨리는 거야?
하나, 둘, 셋!
뒷부분은 쓰지 않고 역재생할 생각으로 찍었는데 엔드 카드쯤에서 그 장면이 편집되지 않은 그대로 나오게 되잖아요.
정말 편집을 하다가 즉흥적으로 나온 아이디어 중에 하나였어요. 모두가 실수한 그 순간에 모두의 표정에서 스쳐 지나가는
하나, 둘, 셋!
연기였지만 실제로 그렇게 우당탕쿵탕 핸드폰이 떨어지고 책도 떨어지고 하면서 보이는 그 실제로 드러나는 약간의 당황스러움이 표정에 드러나더라고요. 그 장면을 그대로 슬로우 모션 처리를 해서 엔드 카드에 넣었어요.
상상도 못할 엔드 카드였고 진짜 뒤통수 맞았어요. 엔드 카드는 시나리오에 없었으니까 감히 말하건대 역대 최고의 엔드 카드였다고 생각합니다.
빠 다시 쓸까요?
바르게도 한 번 더 합시다.
빠. 연습. 빠.
기껏 썼는데 편집본 보니까 폰트로 들어가 있는 거야. <laughs> 손글씨 폰트 이런 거 선택해가지고.
웃기지 마세요.